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창모입니다. 오늘은 십일월 이십삼일 오전 여섯 시 사십오 분입니다. 일주일 만에도 카메라를 켰네요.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바디프로필 촬영 날입니다. 몸을 만든 김에 프로필을 남기고 싶어서 예약을 했고요. 아침 아홉 시에 메이크업을 먼저 받고 그리고 오후 세 시에 촬영입니다. 그래서 텀이 한 다섯 시간 정도 있을 것 같은데 식단도 조금 바꿨거든요. 그래서 내일 모레 월요일부터 밴딩 로딩 영상이 들어가겠지만 그런 것들도 여러분들께 담아서 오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촬영 스튜디오는 헬리오스 스튜디오에서 찍기로 했고 메이크업은 연계되어 있는 도프, 메이크업 도프에서 메이크업 받기로 했습니다. 지금은 이제 여섯 시 오십 분 정도 됐으니까 준비하고 식단도 싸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어우, 진짜 춥다 오늘. 여러분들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십 분입니다. 자, 원래 바디프로필 찍으러 갈 때는 항상 좀 긴장되고 막 좀 그런 게 있었는데 대회를 나갔다 와서 그런가 그냥 예쁘게 잘 찍고 오자라는 생각이라서 떨리거나 긴장되지는 않습니다. 도시락이랑 촬영 장비만 들고 나왔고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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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차 빼달라 해야겠다. 메이크업 받으러 가볼게요. 네, 도착해서 주차했고요. 메이크업 받고 오겠습니다. 촬영이 될라나 모르겠네. 으, 춥다. 갔다 올게요. 자, 여러분 메이크업 받고 왔습니다. 예상했던 대로 시간이 딱 열 시 칠 분이거든요 지금. 딱 밥 먹고 바로 옆이 스튜디오인데 스튜디오를 들어갈 수가 없는 게 아쉽지만 어쩔 수 없죠. 밥 먹자. 아우, 너무 배고픈데. 자, 생닭 이백 그램이랑 감자, 어, 야채들 조금 챙겼습니다. 빨리 먹을게요. 네, 여러분 제가 헤어 메이크업을 많이 받아봤는데 도프 헤어 메이크업 추천합니다. 너무 친절하시고 잘해주시고 사진까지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 자, 그럼 밥 다 먹었고 이제 집으로 가서 두 번째, 세 번째 끼니 챙기고 그리고 또 다시 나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디프로필 스튜디오에서 촬영을 도와주기로 한 친구를 데리러 또 가봐야 해가지고 자, 그럼 집으로 가시죠. 지금은 열한 시 팔 분입니다. 잘 나오나? 열두 시쯤 나가야 해서 빠르게 밥 먹을 준비를 좀 해볼게요. 아, 밥 먹을 준비가 아니라 식단 준비를 좀 해볼게요.
요리할 때마다 느끼는데 다이어트 하면서 요리가 는 것 같아요, 진짜로. 야채도 조금 더 담아줄게요. 두 번째 식사가 완료됐습니다. 틸라피아 감자 이백 해서 오늘 두 번째 끼니입니다. 오, 이거 아니네? 자, 세 번째 끼니는 닭가슴살. 세 번째 밥은 닭가슴살이랑 감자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밥이랑 소금이랑 야채랑 챙겼고요. 이제 촬영 도와줄 친구를 데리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현재 시간은 두 시 삼십칠 분이고요. 촬영장 도착했습니다. 가자. 와우.
네, 의상 컨셉만 확인하고 바로 컨셉 들어가시는 걸로 할게요.
네. 창이 보이는 곳에서 하나 찍고 싶었고요.
음, 네네.
그 다음에 하나는 조금 어, 야외 해도 괜찮을까요?
어, 상관없어요.
오늘 온도 날씨가 따뜻할 것 같긴 한데 너무 땀이 나지 않게 턱걸이랑 딥스랑 이두 간단하게 펌핑하겠습니다.
어, 네, 그 날씨는
십일월 말인데 날씨 너무 좋네요. 야외 촬영은 꼭 해야겠다 오늘. 한두 세트만 더 하고 촬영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도 뭐 재미 같은 거 약간 추가해야 되지 않을까? 약간 이렇게 해가지고.
<laughs> 알았어. 근데 누구 신발인데?
너 거잖아.
내 거 아닌데? 내 거 저 위에 있는데?
아, 그래?
오일 바르고 촬영 들어가겠습니다.
힘만 살짝만 더 발라주시고 위로 올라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 살짝 그대로 복부에 힘만 좀 주시고요. 그래서 얼굴만 살짝 이렇게 할게요. 손, 네네. 그대로 그대로.
네, 팔꿈치 한 번만 더 볼게요.
괜찮아.
이제 몸 살짝만 잡거든요. 이렇게 목을 살짝 더 앞쪽으로 살짝만 돌아주세요. 더 조임, 좀 더 나와. 그렇지. 그리고 턱만 살짝만 더 어깨 턱만 그렇지. 그대로 시선이 약간 요 저 어깨, 아, 광배 좀만 눌러줘요. 그대로 더 위로 턱 생각보다는 네, 그대로 할게요. 더 볼게요. 오케이, 자, 쭉 를 좀 해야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른손 쭉 밑으로 띄울게요. 후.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 촬영이 다 끝났습니다. 지금 시간은 다섯 시 오 분이고요. 제가 세 시 조금 넘어 촬영했는데 한 시간 반 예약했는데 사장님이 신경 써서 더 해주셨습니다. 헬리오스는 약간 촬영할 수 있는 스팟이 많아가지고 너무 좋았고, 날 좀 더 따뜻할 때 오면 진짜 예쁘게 많은 사진을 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운동해야 되는데 주말이라서 헬스장에 연대가 있나 모르겠네요. 도와준 친구들 덕분에 잘 찍었고, 헬리오스 너무 예쁘게 잘 찍고 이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잘 촬영하고 왔네요. 자, 여러분, 지금은 일곱 시입니다. 어, 헬스장들이 다 오늘 다 일찍 문 닫을 것 같아서 오늘은 간단하게 집에서 운동하고 일찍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월요일부터 아마 밴딩 들어갈 것 같은데 코치님이랑 얘기해보고 또 영상에 담을 수 있으면 담아보고 다음 주 대회까지 어, 끝까지 잘 마무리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오스 스튜디오에는 펌핑할 수 있는 도구들이 기본적으로 배치돼 있어서 좋았고, 그리고 촬영할 수 있는 장소, 그러니까 컨셉들이 많아서 좋았던 것 같아요. 아마 날이 좀 좋은, 좀 더 따뜻한 날에 찍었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아쉬움이 있지만 어쨌든 저는 오늘 촬영들 또 너무 친절하게 해주신 작가님 덕분에 마음에 들었던 촬영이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까지 또 열심히 준비하고 또 밴딩 로딩 혹은 대회 영상 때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